자, 우리 테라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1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테라뷰가 사실상 직전 거래일에 이제 힘을 못 쓰고 조금 윗꼬리가 달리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좀 걱정도 많으실 텐데, 일단은 먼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지 뭐 종목에 악재가 있어서 빠진다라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주말 사이에 조금 체크해봐야 될 수 있는 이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차근차근 먼저 한번 설명드리고 디테일한 타점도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라뷰 같은 경우에는 포춘 500에 선정이 되면서 자, HBM 공급업체와 다년간의 서비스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자, 지금 테라헤르츠 기술 및 솔루션 선도 기업인 테라뷰가 자, 포춘 500사에 선정이 된 미국 소재 거대역폭 메모리 HBM 공급업체와 다년간 지금 현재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내용들이 조금 밝혀지면서 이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이 나올 때 같이 움직여줄 수 있는 명분들이 지금 노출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어제자 나온 기사인데, 자, ESS용 리튬이온 배터리 검사, 자, 테라코타 3500, 자, 여기에 공급을 완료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자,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테라헤르츠 기술 솔루션 기업 테라뷰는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자, ESS용 리튬이온 배터리 검사를 필수로 요구하는 국내 공급업체에 테라코타 3500 검사 시스템을 공급했다라고 이제 9일날 기사가 나왔고요. 회사 측에 따르면은 테라코타 3500은 배터리 생산 라인을 위한 첨단 비접촉식 측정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뒷바탕이 되고 있다는 것은 충분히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이 노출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테라뷰 관계자는요, 주요 한국 생산 시설 중 하나에 지금 현재 테라코타스 3500 시스템을 설치한 것은 한국 고객사의 글로벌 제조 네트워크 전반에 테라뷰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첫걸음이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 밝혀주면서 앞으로 이제 글로벌 쪽으로서 기술력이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수출될 수도 있고 부각받을 수도 있는, 자, 그런 내용들이 주말 사이에 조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눌림목 구간 형성 이후에 급한 한번 추세 돌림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일시적인 주가 조정이 나와주고 있지만은 단기 저점 라인대였던 8,000원대 구간을 다시 한 번 더 음봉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지금은 어떻게 저점 추세에서 지금 추세의 변곡을 만들어가고 있는 구간이다. 우리가 넘어서야 될 자리는 12,000원 구간대 저항대 라인 피겨인 이 구간대를 다시 한 번 더 양봉으로 거래량을 실어주면서 안착하는 구간이야말로 본격적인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에 조금 주목해봐야 될 포인트들은 반도체 섹터의 수급 장세가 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테라뷰가 이 12,000원대를 넘어서는 시점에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이어질 것이고요. 단기적인 저항대 16,000원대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매물대가 조금 많이 쌓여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16,000원 구간대까지는 주가가 나아갈 수는 있지만은 여기에서 아마 한 차례 저항을 맞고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이후에 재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따라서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자리는 12,000원 구간대, 16,000원 구간대, 여기에서 거래량과 수급 동반들 그리고 시장의 섹터 분위기를 보면서 우리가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하든지 비중을 줄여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는 시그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 테라뷰 주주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디테일한 수급 관점과 재료적인 관점들을 체크하시면서 대응하는 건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테라뷰 주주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디테일한 수급 맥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도움이 조금 필요하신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4326-8753으로 테라뷰라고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모두 체크를 해서 주말 사이에 이제 우리가 어떤 가격대에서 미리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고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하고 어떤 시그널일 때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도 디테일한 맥점들 제가 정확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주말 사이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도움받게 되시면은 제가 따로 뭐 금전적인 부분들을 요구하는 사항들 없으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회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APEC 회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robotics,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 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6년도 초대박 히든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기업 유보율, 자, 기업 유보 자금만 22,000%, 자, 2200%가 아닌 22,000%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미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들은 이미 전부 다 꾸준하게 물량들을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단위 금액만 보신다 하더라도 100만원 단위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110억, 연기금에서도 820억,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 총 합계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3천억대가 넘는 자금들이 급하게 지금 들어와 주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일단 결국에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정부의 지금 핵심 주도 과제이죠. 이 AI 신사업에 총전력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함께 총전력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유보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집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초대박 히든주다. 일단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이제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도 자, 결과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가 저점을 한번 정확하게 다지고요.
이제서야 고점 추세를 만들기 위한 추세 변곡 자리에 있는 구간이다. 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본격적으로 재평가가 이뤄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지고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도입 시점에 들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탄력의 흐름을 타서 100%, 200%, 많게는 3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저평가 우량주의 상승 패턴과도 아주 흡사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로요. 초대박, 자, 초대박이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두 체크를 해서, 자, 2026년도에 정말 우리가 매집했었을 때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 그리고 어떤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입을 해서 답장을 다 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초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부분들 바라는 거 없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움되셨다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